우리 마을 분들은 도대체 무엇하며 사시는가 호구 조사를 해봤습니다. 미용실이 두 군데가 있고요. 슈퍼마켓이 세 군데가 있습니다. 주유소가, 주유소가 세 군데가 있고 근재상 두 곳, 통닭집도 두 군데가 있습니다. 세탁소 두 군데, 재탕원도 두 개가 있고 단란주점 두 개, 카센터 한 개, 다방은 일곱 개가 있습니다. 모두 다 열심히 삽니다. 지금 세상은 그러면 절대 살아갈 수가 없는 세상입니다. 성경에는 일하기 싫은 자는 먹지도 말라 하면서 우리에게 육적으로나 영적으로나 항상 근면을 성실해야 한다고 그렇게 가르칩니다. 이렇게 모두가 열심히 살기는 하는데 과연 이 사는 모습이 사람의 생명을 살리는 일이냐, 아니면 그저 먹고 살기 위한 방편이냐, 이렇게 한번 분석해 본다면 우리 삶을 다시 한번 엄숙해 방향으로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우리가 무엇을 위해 이렇게 열심히 사느냐는 건 우리 신앙인에게 매우 중요한 일입니다. 우리 믿는 자들은 그저 먹고 살기 위해 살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의 생명을 살리고 회복시키는데 주안점을 두며 살아가야 합니다. 그래서 믿음으로 산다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마태복음 칠 장에 말씀하십니다. 열매로서 그 나무를 알 수 있다. 가시나무에서 포도를 딸 수 없고 엉겅퀴에서 무화과를 딸 수 없다. 좋은 나무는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것이고 못된 나무는 나쁜 열매를 맺는다. 좋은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을 수가 없고 못된 나무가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수가 없다. 우리는 신앙인으로서 정말로 믿음으로 사느냐 아니냐를 어떻게 알 수 있을까? 바로 우리가 맺는 열매로서 자신을 알 수가 있습니다. 내가 정말로 믿음으로 사는지 아닌지는 바로 내 삶에 맺히는 열매로서 우리가 판단을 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주님은 이 말씀에 이어서 섬뜩한 경고도 주십니다. 아름다운 열매를 맺지 않는 나무마다 찍혀서 불에 던져질 것이다. 하나님은 우리 인간의 자랑이 나타나고 인간의 의가 나타나는 그런 행위가 아니라 오직 믿음의 열매를 보십니다. 아름다운 열매라는 것은 이와 같이 믿음으로 인해 맺혀지는 열매를 말합니다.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오직 이 말씀처럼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는 것이 아름다운 열매요. 이 열매를 맺지 않는 나무는 다 찍어서 불에 던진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세례 요한도 경고했습니다. 도끼가 나무 뿌리에 놓였다. 그래서 좋은 열매 맺지 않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져질 것이다. 그는 손에 키를 들고 타작마당을 정하게 하사 알곡은 모아서 곡간에 들이고 죽정이는 꺼지지 않는 불에 태우신다. 이렇게 경고합니다. 즉 우리의 열매를 보시고 우리의 천국과 지옥을 결정하신다는 그런 말이 되겠죠. 여기서 주님께서 지옥을 강하게 언급하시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우리를 내치겠다는 뜻이 아니라 믿음대로 살, 믿음대로 살라는 간곡한 사랑의 마음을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겁니다. 믿음으로 산다는 것은 무엇이냐? 바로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것을 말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갈 수가 있을까? 성경은 말합니다. 딱 한 가지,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받는 겁니다. 오늘 십육 절 말씀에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당부한다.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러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할 것이다. 육체의 욕심은 성령을 거스르고 또 성령은 육체를 거스른다. 이 둘이 서로 싸움으로써 너희가 원하는 것을 하지 못하게 한다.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는 말씀대로 살려고 하지만 늘 육신에게 지며 삽니다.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바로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지 않기 때문입니다. 나 자신을 그분의 능력에 맡기지 않고 내 욕심대로 살려고 하기 때문에 성령께서 우리를 인도하지 않으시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육신대로 살 사람들이 아니라 오직 성령의 능력으로 살되 육신을 죽이며 사는 사람들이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를 말하기를 구별된 백성, 거룩한 백성이라고 부르는 겁니다. 우리 믿는 자의 싸움은 육신과의 싸움이 아니라 악한 영과의 싸움입니다. 내 싸움의 대상자가 누구냐를 올바로 구분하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에베소서 육 장에서 말하기를 우리의 싸움은 혈과 육에 대한 싸움이 아니요 정사와 권세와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과의 싸움이다라고 우리 적이 누군가를 분명히 밝혀줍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살아가는데 이 육신의 일과 성령의 일은 어떻게 다른가? 오늘 십구 절에서 육신의 일이 어떤가를 소개해 줍니다. 육신의 일은 음행, 추행, 방탕, 우상숭배, 마술, 원수 맺는 것, 싸움, 시기, 분노, 이기심, 분열, 당파심, 질투, 술주정, 흥청대며 먹고 마시는 것, 그 외에도 이와 비슷한 일들이 많다고 했습니다. 즉 육신의 일은 사람들에게 혐오감을 주고 아픔과 상처를 주는 것들, 더불어 내 육신이 잠시 즐거움을 누리는 것, 바로 이것이 육신의 열매라고 말합니다.
이렇게 육신대로 사는 사람에게 과연 어떤 결과가 주어지는가? 성경은 말합니다. 이런 짓을 일삼는 자들은 결코 하나님 나라를 차지하지 못한다라고 엄중히 경고합니다. 더 자세하게 경고하자면은 자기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질 것을 거둘 것이고 이런 일을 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한다라고 자세하게 경고해 줍니다. 그러면은 불신자들이 구원받지 못하는 것은 당연한 일인데 왜 굳이 이런 지옥에 관한 일을 성경에 썼을까요? 이 말씀은 불신자에게 주는 말씀이 아니라 소위 하나님 믿는다고 하면서도 육신대로 사는 육적 교인들에게 주시는 그런 경고의 말씀이 되는 겁니다. 믿음의 생활은 내 육신의 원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육신을 거부하고 오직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사는 것이 믿음 생활입니다. 우리가 이 생활을 제대로 해야만이 불신자들도 우리를 인정해 줍니다. 교회에 다녀도 그 하는 행동은 그들과 다를 바가 없습니다. 그렇다면 그들이 우리와 어울려주긴 하지만은 우리를 절대 신앙인으로 인정해 주지 않습니다. 그들은요, 자기는 그렇게 막 살아도 우리 신앙인들은 자기와 다른 모습으로 살기를 늘 바라고 있습니다. 즉 우리에게서 수준 높은 삶을 원하고 있다는 그런 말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어떻습니까? 저들과 다를 바가 없잖아요. 똑같이 살고 있잖아요. 똑같은 언어에, 똑같은 행동에, 똑같은 육체적 쾌락에 같이 그렇게 살고 있잖아요. 문제는 나는 저들과 다르게 살고 싶은데 그것이 마음대로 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나는 살을 빼고 싶어서 밥을 굶고 싶은데 그게 안 되더라는 겁니다. 나는 말씀대로 살고 싶은데 그게 안 된다는 겁니다. 여기에서 우리 신앙인의 고민이 생깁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말합니다. 우리가 저들과 다르게 살고 믿음으로 살려고 하려면은 다른 것 없다. 오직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으라고 우리에게 이렇게 권면하는 겁니다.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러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우리가 성령의 인도함을 받는다면은 그러면 그 모습은 어떠한 모습일까요? 이것이 바로 오늘 말씀의 핵심입니다. 세상은 우리가 심은 대로 거두게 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우주의 법칙이요, 하나님의 법칙입니다.
내가 육신대로 살았다면은 나중에는 썩어 없어질 것을 거두게 되겠지만은 믿음을 뿌리고 눈물과 땀방울을 뿌렸다면은 반드시 썩어 없어지지 아니할 영원한 영의 열매를 거두게 되어 있습니다. 그럼 이렇게 우리가 믿음을 심은 그 열매는 어떤 열매인가? 바로 그것이 성령의 열매로서 오늘 말씀에 나오는 아홉 가지 열매를 말합니다. 이 열매를 소개해 드립니다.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온유와 절제이다. 이 열매를 맺지 못하게 금지할 법이 없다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우리 송라제일교회 교우들은 이 열매들 중에서 어느 열매를 날마다 맺고 있습니까? 그러면 아직도 맺지 못하고 있는 열매가 있다면 그 열매는 어떤 열매이며 그 이유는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살면서 어제도 이, 이 순간까지도 우리는 정말로 이웃을 진정으로 사랑하며 살았습니까? 늘 주 안에서 기뻐하며 살았었습니까? 내게 고통과 아픔이 왔어도 분내기보다는 참고 이겨내었습니까? 내 이웃에게 선한 양심으로 자비와 사랑을 베풀며 살았습니까? 이렇게 살아왔다면 우리는 성령의 열매를 맺고 있는 그런 나무임을 확신합니다. 나무에는 관상수가 있고 집 짓는 재목이 있고 또 열매 맺는 과실수가 있습니다. 과실수는 대개 볼품이 없지요. 관상수는 참 예쁘고 꽃도 예쁘고 또 재목들은 아름드리 나무로 쭉쭉 뻗어가지만은 이 열매 맺는 나무는 대개 볼품이 없습니다. 포도나무를 볼까요? 그 나무가 무슨 볼품이 있습니까? 집 지을 재목도 안 되고 그저 땔감으로도 부족합니다. 에스겔서 십오 장에서 이 포도나무에 대한 경고가 있습니다. 포도나무가 모든 나무보다 나은 게 뭐냐? 좋은 게 뭐냐? 그 나무를 가지고 무엇을 만들 수 있겠느냐? 그것으로 무슨 그릇을 걸 못을 만들 수 있겠느냐? 불에 던질 땔감이 될 뿐이라. 이 경고는 말씀대로 살지 못하는 이스라엘 백성에 의한 그런 하나님의 경고입니다. 성경에서는 무화과나무, 이 포도나무, 감람나무를 이스라엘 백성으로 비유합니다. 그런데 이 포도나무가, 포도를 맺을 나무가 말씀으로 살지 않으니까 주께서 하신 말씀이 그 나무가 나은 게 뭐였느냐? 열매가 없다면 그 나무 볼 게 뭐였느냐? 그저 찍어서 불에 태울 뿐이다. 이런 경고를 주시는 겁니다. 우리가 성령의 인도하신 대로 살지 않으면은 아무런 열매 없는 그런 쓸모없는 포도나무처럼 되고 말 것입니다. 주인이시여, 올해도 그냥 그대로 두십시오. 제가 두루 살피고 거름을 주겠습니다. 그런데 만일 이후에도 열매가 없다면 그때 찍어버리십시오.
우리는 포도나무 같은 자들입니다. 즉, 늘 열매를 맺어야 하는 그런 사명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그런데 열매가 없다면 우리는 아무 쓸모없는 그런 자들이 되겠죠. 우리가 신앙 열매를 맺지 못하는 이유는 성령께 순종하지 않고 내 생각과 내 힘과 내 능력으로 살려고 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이 친히 다스리시는데 바로 이 성령님을 통해서 능력도 주시고 주의 뜻대로 살게 하십니다. 이렇게 성령에 의해서 이끌려 사는 삶이 신앙인의 삶이라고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이처럼 성령께 이끌림 받는 사람은 그 열매도 반드시 성령의 열매를 맺게 되어 있습니다. 더불어 이렇게 성령으로 사는 사람은 육체와 함께 육신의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는 사람들입니다. 갈라디아서 육 장 칠 절에 말씀합니다. 사람이 무엇을 심든지 자기 심은 것을 그대로 거둔다. 자기 육체에 심는 사람은 육체에게서 멸망을 거두겠지만 성령을 심는 사람은 성령으로부터 영원한 생명을 거둔다. 그러므로 낙심하지 말고 꾸준히 선하게 신앙생활을 하라. 꾸준히 계속하면은 반드시 열매를 거둘 때가 온다라고 우리에게 격려의 말씀을 주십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우리가 이 열매를 맺지 못하는 이유는 바로 성령이 아닌 내 육체로 살기 때문입니다. 육의 열매는 다 추한 것들입니다. 잠시는 즐겁고 달콤할지 모르지만은 다 썩어질 그런 것들입니다. 특히 이 육의 열매는 말세에 많이 맺혀지는데 디모데후서 삼 장에 그 열매의 징조들을 말합니다. 말세의 징조는 자기 사랑, 자기 애를 말합니다. 자기 애, 돈 사랑, 또 자기 자랑, 교만, 상대방 비방, 부모 거역, 감사할 줄 모르는 마음, 거룩하지 않은 모습, 정의 없고 원통함을 품지 않, 풀지 않고 모함하고 절제 없고 사납고 선한 것을 싫어하고 배신하고 조급하고 자만하고 쾌락을 하나님보다 더 사랑할 뿐 아니라 경건한 척은 하지만은 경건하지 않는 모습, 이 모든 것들이 다 말세의 징조요, 육으로 사는 그런 모습들이라고 말씀해 줍니다. 이렇게 사는 사람은 절대 천국 가지 못한다고 분명히 말씀합니다. 내가 이 교회에 삼십 년간 발걸음을 딘다 할지라도 이렇게 사는 사람은 결코 천국을 보장받지 못한다라고 성경은 분명히 말씀합니다. 내가 신앙 연수가 깊이 쌓여서 권사가 되고 장로가 되고 안수집사가 되고 남들이 추앙할 만한 그런 모습으로 인정받는다 할지라도 내가 이렇게 육으로 살 때 이 열매 맺는 사람은 결코 천국이 없다는 것을 분명히 말씀해 줍니다.
여러분, 이 마지막 징조 중에서 과연 나와 관계되는 모습들은 과연 어떤 것들이 있다고 보십니까? 이런 모습에서 나를 구별하지 않는다면 우리는 결코 신앙이라 그래 불려지기가 너무나 부끄러운 사람이 될 것입니다. 반대로 성령을 심은 사람은 그 심은 대로 아름다운 열매를 맺게 되어 있습니다. 그 아홉 가지 열매, 사랑이 있습니다. 내게 기쁨이 넘치고 평화도 넘칩니다. 내게 세상의 어려움에 대해서 인내할 줄 알고 모든 이에게 친절하고 이웃에게 선행을 베풀고 진실되게 살며 주만 바라보는 온유한 마음, 그리고 나를 이겨내는 절제, 이런 열매가 내 삶에 맺히게 되어 있습니다. 이 열매들은 나 자신에게도 또 이웃에게도 특히 하나님께 큰 기쁨이 될 것이며 영광 드리는 그런 열매가 된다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기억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 열매는 누구도 거부하지 않는 그런 존귀한 삶의 열매가 된다고 봅니다. 복 있는 사람은 악한 사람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고 죄인들의 그 길로 걷지 아니하며 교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 말씀을 즐거워하며 그 말씀을 주야로 묵상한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철 따라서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할 것이다. 여러분, 우리가 성령의 이끌림 받는다면 이런 놀라운 삶의 결과가 주어진다고 성경은 말합니다. 그리고 이 모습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 강가에 사는 우리들의 모습이 될 것입니다. 우리는 불신자와는 분명히 다르게 살아야 합니다. 사는 모습도 다르고 생각도 달라야 하고 비전도 달라야 합니다. 이 다른 모습을 바로 거룩한 모습이라 그렇게 말을 합니다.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여러분, 거룩이 무엇입니까? 다르게 구별된 모습 사는 것을 거룩이라 합니다. 이 땅에서 같이 어울려 살지만은 저들과는 다른 모습으로 사는 것, 이것이 바로 거룩한 삶이며 이 삶에서 맺어지는 열매가 바로 이 위대한 성령의 열매가 되는 겁니다. 오늘은 성령 강림주일로 지킵니다. 성경에서는 이 날을 오순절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보리밴 뒤에 칠 주 지난 오십 일째 되는 날, 이날 성령께서 오셨습니다. 구약시대에는 모세가 시내산에서 율법받은 날을 바로 이날로 칭합니다.
왜 이 날을 이렇게 지키고 기억하느냐? 바로 이유는 다 이거 한 가지입니다. 성령께서 오심으로 해서 이 세상이 온전히 복음화되었기 때문입니다. 성령은 숨쉬다, 호흡하다, 또 바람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성령은 삼위 하나님 중에 세 번째 하나님이시며 이 성령 하나님이 우리 인생을 주관하여 주셔야만이 이 땅의 무질서와 무분별, 무책임한 일들이 제자리를 찾게 될 것입니다. 세상은 지금 무질서합니다. 인간의 탐욕이 뿌려진 곳곳마다 무질서가 뿌리 내렸고 무질서한 나무가 세상을 뒤엎었습니다. 이 무질서를 인간의 힘으로 절대 회복할 수 없습니다. 오직 성령의 능력만이 가능합니다. 성령은 어떤 아픔도 치료하시고 회복시키는 능력이 있습니다. 어떤 악한 영도 능력으로 무너뜨리시며 무너진 어떤 것들도 다시 세우시는 능력의 하나님이 성령님이십니다. 이 성령 바람이 부는 곳마다 늘 새로운 창조가 일어났고 전혀 변화가 없을 것 같은 그런 곳에 새로운 변화의 바람이 일어났음을 우리는 압니다. 그래서 우리 신앙생활에서 제일 중요한 것은 다른 게 아니라 이 성령님으로 충만해지는 겁니다. 그래야만이 내가 올바른 신앙생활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내가 성령으로 충만해질까요? 우리가 사과나무로 심고 이 나무가 좋은 열매 맺기를 원한다면 그 나무가 건강하게 잘 자라도록 우리는 잘 가꿔야 합니다. 물도 주고 거름도 주고 가지치기도 잘 해주고 제때 약도 뿌려주고 그러면 그 나무는 건강하여서 자연스럽게 좋은 열매를 맺듯이 우리가 성령으로 충만하려면은 내 육신의 욕심을 내려놓고 나를 강건하게 하시고 충만하게 하시는 성령님을 모시고자 늘 마음에 사모하고 마음먹으면 그분께서는 늘 우리 안에 거주하실 것이며 우리가 성령으로 살아갈 때에 우리의 삶은 아름다운 열매를 맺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성령으로 사는 신앙인의 모습이 됩니다. 시편 구십 편은 말씀합니다. 인생은 기껏해야 칠십 년, 건강해도 겨우 팔십 년, 그나마 그 모든 인생도 거의 다 고생과 슬픔에 젖은 인생이다. 이것조차도 날아가듯이 덧없이 사라지고 만다. 주여, 우리에게 그 날수를 제대로 헤아릴 줄 알게 하시고 우리의 마음이 지혜에 이르게 하소서. 모세의 말년의 기도입니다. 여러분, 이 기도처럼 우리 인생 얼마 남지 않았지 않습니까? 앞으로 남은 인생 어떻게 사시렵니까? 그냥 이대로 어영부영하며 살다가 아무 연유 없이 그냥 이 땅의 인생을 마감하시렵니까? 그럴 수는 없잖아요.
육상 경기에서 가장 빠른 시간을 원하는 백 미터 달리기가 있고 또 가장 긴 거리를 달리는 마라톤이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여러분들의 이 육상 경기 중에서 여러분들은 어떤 종목이 나에게 맞다고 생각하십니까? 아마 제 생각컨대 저보다 연세 많으신 분들은 남은 인생이 백 미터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이 백 미터를 뛰는데 십 초면 되는데 우리는 마치 이 백 미터를 마라톤처럼 길게 생각하고 오늘도 어영부영, 어제도 어영부영, 내일도 그렇게 세월아 네월아 그렇게 살아가실 겁니까? 아니잖아요. 온 힘을 다해서 이 백 미터를 뛰어가야죠. 내 남은 날이 길지 않은데 이 백 미터라도 내가 최선 다해서 뛰어가야 그것이 바로 하나님 앞에 덜 부럽지 않습니까? 이제 태어난 인생들은 그 인생이 마라톤 인생이지만은 우리는 이제 겨우 백 미터, 이백 미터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이 짧은 거리 온 힘을 다해 달려야 합니다. 여러분, 언제까지 육으로 살다가 육으로 인생을 마감하시렵니까? 주님 그러잖아요. 이 갈라디아 교인들에게 너희가 성령으로 시작했다가 왜 육체로 마치려고 하느냐 하면서 한탄한 이 편지가 바로 갈라디아 보낸 편지가 아닙니까? 성도 여러분, 날마다 성령님을 간절히 구하시기 바랍니다. 주님은 주십니다. 주여, 내게 성령으로 충만케 하소서. 간절히 바라고 사모하십시오. 주께서는 반드시 성령님으로 우리를 충만케 해 주십니다. 우리는 바로 이분의 인도함 받아야만이 올바른 믿음 생활을 할 수 있고 성령 열매도 맺을 수가 있습니다. 신앙생활 수십 년 해도 이웃들에게 인정받지 못하는 그런 무리뿐인 기독교인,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이제 육의 욕심을 내려놓고 성령님으로 내가 충만할 때 우리의 삶을 통해서 모든 이가 인정할 것이고 내 삶에서 이런 놀라운 열매를 맺게 될 것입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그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여러분, 아직도 내 육신이 십자가에 못 박히지 않았습니까? 못 박고 탐심을 내려놓고 성령님을 사모하시며 모셔 들으시기 바랍니다. 내가 믿음으로 산다는 것은 오직 성령께서 도와주셔야만 가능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내가 살아온 믿음 생활은 신앙생활이 아니라 종교생활에 불과합니다. 주님이 가장 싫어하시는 이 외식하는 자들, 바로 바리새인들이 하신 이 외식하는 자들아, 이 경고가 바로 오늘 우리에게 주어지는 경고가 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성령님은 가능하십니다. 우리의 모든 것을 다 바꿔주실 수 있는 능력 있는 분입니다. 그분은 그 이상도 능히 하실 수 있는 능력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부활 후에 제자들에게 제일 먼저 성령을 받으라고 말씀하셨고, 그리고 약속하신 것처럼 보혜사 성령을 이 땅에 보내주신 것입니다. 이 시간 이후로 우리 모든 교우들 성령님의 강력한 임재가 우리 모두를 견인하시도록 자신을 내어드리는 모든 교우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성령의 능력으로 날마다 열매를 맺는 성령의 나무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주님이 정말로 기뻐하실 만한 믿음의 성도들로 살아가시는 송라교회 모든 교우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